자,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전염병 주식회사라는 공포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플레이어의 병원균이 방금 일 호 환자를 감염시켰습니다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앞전에 했던 바이러스는 쌈뽕하게 클리어를 했었고, 이어서 곰팡이균을 한번 정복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균, 진균 포자는 특별한 노력 없이도 스스로 멀리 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 멀리 퍼지는 경향이 있다. 유전자 코드 수정. 어, 아, 이런 거, 그래, 이런 걸 줬었지. 게임이 시작되면 디엔에이 보너스. 아, 이런 식으로 다윈주의자? 내가 열린 게 그렇게 많진 않네. 전염병의 돌연변이 발생 확률. 어, 이런 거 좋은 거 아님? 돌연변이 발생돼야 내 포인트 아낄 수 있잖아. 육상 전염 확률. 이거는 도시에서 좋은 건데, 국경 전파력은? 이건 없네. 이온화된 나선. 반환 시 보너스 인. 반환을 딱히 할 것 같진 않은데 일단 뭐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한번 가보자. 보통 해봐야지, 보통. 아, 다음에 어떤 치트 한번 더 해보고 싶어. 치트. 치트는 뭐가 될지. 팍스! 팍스. 곰팡이는 근데 곰팡이가 그냥 균 아님? 곰팡이로 그냥 가겠습니다. 스튜어트. 당신 새로운 곰팡이균입니다. 좋아요. 시작 위치. 이거는 내가 진짜 그때 일 년 전에도 내가 항상 느끼는 거였지만 사우디아라비아 어딨냐? 중국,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데가 좋은 것 같아. 그래, 이런 것도 많고, 일단 고온다습이잖아 여기. 건조하네. 고온다습은 아니네. 열대국가니까 추위 저항력만 올려주면 되거든. 그 열 저항력은 올려줄 필요 없어. 사우디로 시작을 하면. 곰팡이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시작합니다. Q가 이거고 E, E가 이거지. 그치, 사우디에서 시작했고 이걸 많이 봐야 돼. 국가 상황을 많이 보고 어? 올려줘야 돼. Q. 처음에는 항상 전염, 어, 아, 막 그치, 능력. 바이러스마다 능력이 있잖아. 이런 것도 봐줘야 되거든. 이게 좀 다른 거네. 새로운 나라를 감염시키기 위해 공기에 전염병 포자를 터뜨렸습니다. 일 포인트네? 이게 뭐지? 이거 한번 찍어볼까? 전염병 포자를 터뜨렸대.
이 포인트가 됐네. 뭐지? 성공적으로, 아, 그치. 이거 한번 쓰면 바로 되는 거. 포인트. 스웨덴 확산됨. 뭐지? 뜬금없이 스웨덴으로 갔어? 아, 아, 이거, 이, 이 능력이 그건가? 새로운 나라를 감염시키기 위해? 찍어보자. 새로운데, 아, 이렇게 가는구나. 그럼 이거는 나중에 찍어야겠네. 왜냐면 이렇게 좀 추운 지방은 내가 이거 찍기 전까지는 거의 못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런 곳은 마지막에 이런 거 포자를 터트려서 시키는 거지. 확산되기 시작했다. 그렇지. 그러면 그 전까지는 전염성을 올려야 돼. 따뜻한 물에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 선박 감염률 이런 거 올려야 되거든요. 십삼 포인트. 저 두 배로 좀 빠르게 하자. 원투데이 하는 거 아니니까. 감염이 확 좀 느리네. 십삼 포인트지. 오케이. 물 하나 더. 근데 곰팡이라는 그 균의 그 특성도 좀 알아야 된다고. 우리들이 곰팡이를 발견할 때 언제 발견하냐, 그런 걸 알아야 돼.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곰팡이를 발견할 때 되게 축축하고 습한 곳에서 발견한단 말이야. 그러면 선박을 늘려줘야 된다고. 추위 저항력 올려야 돼. 십오. 디엔에이 십오. 야, 씨, 약을 벌써 만든다고? 열 증상, 변이. 어, 안 좋은데? <laughs> 안 좋은데? 치사율 올라가는데 이러면? 곰팡이 생각보다 어려울지도. 감염률이 너무 저조하다. 그치. 아, 야, 벌써 사망자 나왔어. 이거 큰일 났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전염이 좀 빨리 돼야 되는데. 그렇지. 추위 저항력 찍고 약물 저항력도 찍어야 돼. 그래야지 도시 국가에서 버-, 그 번성을 할 수가 있어. 우와, 뭐야 이거? 오씨, 뭐야? <laughs> 우와, 뭐임? 나 깜짝 놀랬네. 첫 번째 사망자 사우디에서 발생. 이게 문제가 아니다 지금. 좀 감염을 시켜야 돼 내가 봤을 때. 야, 브라질, 브라질 벌써 치료제 개발 시작했잖아. 그렇지. 계속 좀 감염 좀 시켜야 된다고. 사우디도 다 됐고. 도시국가에 들어가려면 이게 있어야 돼 무조건.
근데 이게 선박만 찍는 게 어차피 이게 그린란드나 이런 데는 다 선박, 선박밖에 못 들어가거든. 그린란드는. 추위 저항력 다 올렸고 약물 저항성만 좀 올려주면 될 것 같아. 그렇지. 터져 터져. 얼마나 남았어? 아, 너무 많이 남았다. <laughs> 아, 포자 폭발 쓰긴 해야 되는데. 일단 약 한번 늦춰주고. 미국 대통령 와병. 좋아 좋아. 미국이 여기지? 그렇지. 멕시코에도 안 들어갔어? 미국이 요 정도면 금방 들어가지. 오케이. 들어갔고. 어, 방금 들어간 거 봤다. 나이스. 캐나다까지. 아, 이쪽이 문제네 진짜로. 오케이. 중국 들어갔으면 됐어요. 금방 간다 이거. 순식간에 퍼진다. 브라질 공항 폐쇄. 여기는 뭐, 뭐 또 올려주자. 연구속도 감소되는 거. 부유국가, 도시, 특히 도시에서, 더운 기후에서, 빈곤국가, 시골지역, 육상전염성, 변이성. 아, 이런 거 하나 올려줘야겠다. 전염이 너무 안 되니까, 전염이 너무 안 되니까 일단 전염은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야, 치료제 너무 빠르다. 씨. 한번 볼까? 아, 솔직히 와, 십 포인트? 아, 솔직하게 그린란드에만 하나 딱 들어가줘도. 아, 근데 여기 밑에가 진짜 문제네. 여기 밑에가 진짜 망했네. 과민증? 오우씨. 부유한 지역일수록 특히 취약합니다. 이런 게 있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십팔 퍼센트? 일단은 능력을 좀 올리자. 오, 여기 밑에, 밑에 떨어졌다. 드디어, 드디어 들어갔다. 밑에. 오케이. 계속 간다, 계속 간다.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다. 감염을 시켜야지 결국에. 아, 이게 뭐야 이거. 카리브해 씨. 결국은 감염을 시켜야지 뭐가 되잖아. 얼마나. 야, 대한민국, 일본, 야 씨.
가자 가자 계속 가자. 그렇지. 여기도 들어갔다. 그린란드랑 일본 두 개만 하면 돼. 그린란드 들어가야 돼. 들어가. 됐고, 오케이 됐어. 이제 남은 거 요런 거 능력에서 이런 거 늦춰주는 거 찍어야 되고, 오케이 늦추는 거 찍어야 되고, 감염은 다 됐으니까 오케이. 감염자 늘면 어차피 돈은 늘어나니까 이제 치사율 올리면 돼. 천천히. 아 제발 좀만 포인트 좀만 더 주세요. 진짜 제발. 아 이거 못 깨겠는데. 와 이거 죽이는 게 문제네. 죽이는 게 문제네. 이게 사람들이 좀 죽어줘야 포인트가 계속 올라가거든. 이 능력에서 이거 퇴화 좀 시킬 수 있는 거 아님? 반환, 반환하면 포인트 줌? 어? 포인트 준다. 포인트 준다. 증상에서 솔직히 막 필요 없는 거 있잖아. 이런 거. 어? 이런 거. 혼수 상태. 사람들 좀 죽여야 돼. 그래야지 포인트 준다고. 야, 씨, 곰팡이균 개빡세네. <laughs> 피부 병변? 이건가? 이건가 보네. 아, 큰일 났네. 와, 이거 죽이는 게 문제다. 감염 어찌저찌 다 시킨다고 해도. <laughs> 아, 씨. 어디서 잘못된 거지, 내가? 아, 내가 어디서 잘못된 거야? 아, 이런 젠장. <laughs> 아이씨. 헤응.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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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 무서워. 이런 젠장. <laughs> 뭐가 무서워, 이씨. 내가 더 무서워. <laughs> 내가 무서워하는 거야, 이거는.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아, 너무 건강하고. 곰팡이가 박멸되었습니다. 육억 명 정도 죽였나? 어. <laughs> 총총 오십삼 점 뭐야 이거. <laughs> 에이, 이거. 오케이, 일단 무슨 느낌인지는 알았어. 같이 올려줘야 되는 거구나, 포인트를 얻으려면. 오케이, 확인이야.
자, 아, 너무 강탈당했어 아까. 일단 사우디에서 시작을 해. 이건 그대로 가고, 일단은 이거는 내가 아까 봤을 때 한 두세 개 찍으니까 막 갑자기 십 포인트, 십이 포인트 이렇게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 그거 가기 전까지만 쓰면 될 것 같아. 그러면 그 전까지만 쓰고, 이거, 이것 때문에 포인트가 너무 아깝거든? 일 포인트 때는 하나 올릴까? 이 포인트? 삼 포인트. 삼. 삼 다음 몇이야? 사, 사네? 어? 발트 제국? 아, 이게 부유국가 아니잖아. 아, 부유국가에 떨어져야 되는데 이런 게. 그치? 그러니까 웬만하면 증상을 올리지 말자. 아, 카리브해. 어, 여기 아까 엄청 늦게 들어가던데. 여기 아까 엄청 늦게 들어가던데 여기 먼저 들어간 거 개꿀이다. 일단은 물. 그리고 증상이 나오면 내가 봤을 때 증상 그 이거 뭐라 그러니? 증상이 나오면 그걸 해버리자. 반환을 해버리자. 반환하면 돈 주잖아 이거. 이걸로 빨리빨리 감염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는 거야. 십삼 포인트? 내가 봤을 때 그게 제일 맞는 것 같고, 능력에서는 추위 저항력이랑 약물 저항력 올려줘야 돼. 어차피 부유국가에 들어가는 게 먼저기 때-, 먼저니까. 춥고, 어, 이게 춥잖아 또. 춥고 부유한 국가에 들어가는 게 먼저니까. 어차피 내가 증상을 올리기 전까지는 사망자가 안 떠서 얘네들이 모를 거 아니야. 이게 변이 됐지. 그러면 이거 그냥 바로 반환시켜버려. 이 포인트 개꿀이잖아 이거. 좋아. 그러니까 시간은 좀 오래 걸리겠지만은 이게 제일 안전한 방법인 것 같은데? 부유국가에 들어가야 되니까. 아, 항상 브금이 무섭다니까. 근데 그래서 뭔가 좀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
좋아요. 여기 어디야? 멕시코? 나 부유국가 하나도 못 들어갔지. 이런 무조건 가야 돼. 좋아, 좋아. 독일도 들어갔어. 오케이, 러시아. 어, 좋아, 좋아. Good, good. 어차피 사우디에서 시작해서 더운 건 안 찍어도 되니까 여기는 한번 들어가면 바로 그냥 쫙쫙 가면 될 거고. 오케이. 약물 저항성도 딱 찍어주고. 아이고, 좋아요. 어. 정말 나중에 막 그린란드 이런 거 하나 남았다. 저기다가 이제 포자 한번 터트려주는 거지. 오케이. 영국 들어가는 거 아까 봤고. 그리고 총체적 장기부전 이거를 그냥 순식간에 막 올려버리는 거지. 그러면 치료제 개발 전에 아마 다 죽을겨. 어? 지들이 감염된 줄도 모르고 이거 아주 잘 살아가고 있잖아. 증상이 없으니까. 감염은 됐는데 무증상인 거지. 그런 사람들 있잖아. 어허, 불면증. 오케이, 캐나다 들어갔어요. 오케이, 들어왔어. 도시형 국가 대한민국. 어, 여기 광화문이네. 이순신 동상. 회사가 광화문 바로 옆인데. 여기 두 개랑 여기. 와, 여기 한, 하나도 안 됐어. 여기. 여기 선박으로 하나만 싹 스근하게 들어가주면 되는데. 여기, 여기, 어? 여기. 오케이, 그린란드. 아, 시간이 답이었어. 시간이. 시간만 있으면 그냥 되는 거였어. 바로 반환. 와, 백십팔 포인트? 뭐 하나 올려줘야 되나? 이런 거 하나 찍어봐. 네이스. 아이슬란드 들어갔고요. 필리핀 여기에 하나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터트렸을 때. 터트렸는데 필리핀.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끝났어. 된 거요, 된 거요. 어.
아, 그냥 이제 발 뻗고 배 벅벅 긁으면서 기다리면 된다. 아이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뭐 자동으로 눌러주는 거 없나 이거? 아, 아, 뭐 이게요. 나한테 있는 게 시간인데. 아, 겁나 쉬운 거였네. 어? 이렇게 쉬울 줄 알았나. 오케이, 브라질 갔고. 아, 필리핀 이미 갔네. 이거 왜 자꾸 이거. 아, 나 이거 변이 잘 되는 거 찍어놨구나. 그 유전자 집에다가. 그래서 그런 거였네. 뭐야, 여기 페루 한대 국가였어? 몰랐네. 대규모 지진 발생. 와, 이천사백 명 죽었네. 이제 슬슬 살상력 올려주면 될 것 같은데? 페루도 갔다. 자, 간다. 어, 조심해. 이게 치사율 같은 거 좀 올려줘야지, 이런 거. 전염성 이제 필요 없고. 과민증, 마비, 혼수상태, 총체적 장기부전. 이거 올려주면 와, 치사율 그냥 미친듯이 올라간다니까. 그래서 그냥 기다리면 될 듯. 갑자기 막 몇백만 명 이렇게 팍 죽을 것 같은데? 와, 몇백만 명이 뭐야, 그냥. 와, 씨. 레전드다. 이제 나머지 다 치료제 그냥. 사망자에 비례해가지고 어차피 어 이거 막 포인트 주거든. 독일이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자, 또 늦춰요. 아, 이거 안되지, 안되지. 죽는 속도가 더 빠르지. 야, 근데 뭐 벌써 이십오 퍼센트야? <laughs> 너무 빠른데? Fuck you. Fuck you. 응. 오퍼 떨구고요. 아, 미쳤다. 곰팡이균 이거 그냥 뭐 거의 공략집 내도 되겠는데? 그래, 생각 조금만 했으면 됐던 거였어. 어? 증상이 없으면 알아낼 수가 없잖아, 사람들이. 다 감염을 시키고 증상을 올리면 돼. 증상 변이 됐다? 아, 반환해버리면 그만이요. 오히려 포인트 주고 오히려 좋아요.
아이고, 끝나버렸네. 어. 아, 뭔 치료제야. 아직도 움직이는 사람 있어? 아, 이 게임을 하면 뭔가 사이코패스처럼 된다니까? <laughs> 아니, 말을, 말을 좀 되게 사이코패스처럼 하게 돼. <laughs> 되게 잔인하게 한다니까, <laughs> 말을. 근절시킬 것입니다. 수고했다. 아주 깔끔했다. 빼욤. 아, 근데 점수는 엄청 낮네. 이게 진짜 좀 진짜 저기 뭐야, 내가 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좀 되게 전공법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하면 이게 무조건 깰 수는 있는데 점수는 많이 안 주는 거지. 아무튼 약 오 년 만에 인류 근절, 세계는 붕괴되었습니다. 좋았다. 뭐랄까, 이 게임만 하면 죽이려고 발악하는 사이코패스가 돼버려가지고 가끔은 제 자신이 무서워 보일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재미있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